할렐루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기를 바라며 이천이십오 년 이월 이십삼 일 갈릴리 뉴스를 말씀드리겠습니다. 후손들의 신앙교육을 위하여 힘쓰는 우리 교회는 지난 이월 이십일 일 금요일과 이십이 일 토요일 양일간 청년부 겨울 수련회를 가졌습니다. 많은 청년들이 참석하여 성경 읽기, 성경 퀴즈, 공동체 활동, 성경 암송, 큐티를 함께 하였습니다. 은혜 받고 서로 하나 되는 귀한 시간이었습니다. 강사로는 이동석 담임 목사님께서 개회 예배로 수고해 주셨고, 저녁 집회는 좋은 나무교회 우성환 목사님께서, 토요일 오전 집회는 엠마오 연구소의 차성진 목사님께서 수고해 주셨습니다.
맞췄어요? 그러면 각시 일요일 날 내가 못 들어간 학교에 가서 앉아 있어요. 이름 짝대기 하나.
말씀을 들은 후에 청년들은 말씀을 붙잡고 뜨겁게 찬양하고 기도하였습니다. 사도행전 마가의 다락방처럼 성령께서 충만하게 임하는 시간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청년부 겨울 수련회를 기점으로 청년부의 큰 부흥이 있기를 소원합니다. 목회 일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일월과 이월에 성경 읽기 대행진이 진행됩니다. 우리 모두 성경을 열심히 읽읍시다. 온 세대가 함께 드리는 특별 새벽 기도회가 삼월 일일 토요일 새벽 여섯 시에 본당에서 있습니다. 일 부와 이 부 연합으로 드려집니다. 자녀들과 함께 많은 참여 바랍니다. 하나님의 기업 기도회가 삼월 일일 토요일 오전 일곱 시 삼십 분 드림랜드에서 있습니다. 경영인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삼월 일일 삼일절 기도회가 있습니다. 오전 열 시 교회에서 출발합니다. 나라와 민족을 위해 기도합시다. 지엠티 이 기를 모집합니다. 사월 오일부터 유월 십사일까지 매주 토요일마다 십 주간 선교에 대한 강의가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어머니 기도회가 삼월 오일 수요일 오전 열 시 삼십 분에 드림랜드에서 있습니다. 기도하는 어머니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시니어 스쿨이 삼월 육일 목요일 오전 열 시에 드림랜드에서 있습니다. 칠십오 세 이상 어르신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이상으로 갈릴리 뉴스를 마치겠습니다.